연준티비, 연준티비 구독자 확인하고 오십오 명의 구독, 구독자입니다. 아, 아, 여러분들! 제가 영어를 언제, 언제 한, 다, 고, 야!
저기요. 내일 당장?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하고요. 그리고 제가 중국어는 언제 한다고 그랬죠?
이천이십이 년.
네! 그러면은 연준티비 다시 돌아온다고는요?
이천이십삼 년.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 세 개를 구독자가 구십 명이 된다면 언제 한다 그랬죠?
바로 내일.
네, 맞습니다. 구독자 다 누르고 제가 확인할 거예요, 여러분들. 구십 명 된다면, 딱 한, 한 영상이라도 구십 명 된다면 제가 그 구독자를 위해서 그걸 준비했습니다.
우와.
아, 제가 돈 벌어서 이거 할지 모르겠는데 뮤지컬이 나올 수도 있어요.
헉, 진짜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구독자 구십 명.
아니요, 오백 명 될 때까지.
오백 명이요? 오,
오백 명 중에 백 명까지는 가도 됩니다.
음.
그때까지 여러분 빠이암!
안녕.
꼭 구독자 백 명 돼서 뮤지컬 가자!